안녕하세요. 뜨는 아침 묵상 이성은 목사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뜨아 가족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오늘만 잘 살아내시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만 잘 살아내는 귀한 하루 되었으면 좋겠고, 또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먹여주시니 감사한 마음으로 그 말씀 잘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음, 왜 심판을 당했을까요? 심판의 이유가 뭐죠? 홍수 때문에 심판을 당한 건가요? 홍수가 일어나서. 아니잖아요. 죄로 인하여서 심판을 당하게 된 것이죠. 자기들끼리 모여서 계급 만들고 서열 만들고 자기들끼리 지배 구조를 만들어서 폭력을 행사하고 약한 자들을 억울하게 하고 짓밟고 서로 억압하고 착취하고 폭력을 행사하는 그 많은 악행들로 인하여서 노아 시대에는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결국 홍수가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죄가 문제였던 거죠. 그들의 죄로 인해서 홍수로 심판을 당하게 된 거죠. 그런데 인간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들의 죄 때문에 심판을 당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홍수도 이겨낼 수 있는 무언가의 안전장치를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심판을 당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홍수 때문에 우리가 죽었구나. 저 홍수를 피하지 못해서, 저 홍수를 해결하고 극복하지 못해서 우리가 다 죽었구나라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야, 우리 이제 저런 홍수 따위에 밀리지 않도록, 저런 홍수 따위에 넘어지지 않도록 강력한 무언가를 만들자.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어떤 태풍이 불더라도, 어떤 쓰나미가 밀려오더라도 절대 쓸려가지 않는 그런 탑을 하나 만들자. 똘똘 뭉쳐서 만들자. 우리 마음을 하나로 완전히 결집시키자. 흩어지지 않게. 그리고 그 탑의 높이는 어디까지 닿게요? 네, 하늘 끝까지 닿게 만들자. 제가 어제 벽돌에 대한 의미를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벽돌이라는 것 자체가 뭘 형성하고 있다고요? 지배구조를 형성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벽돌이라는 거는 아주 고도의 문명, 아주 고도화된 기술 문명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죠.
돌은 보세요. 돌은 아무리 쌓아 올려도 그 높이의 한계가 있어요. 아래에는 아주 넓고 예, 튼튼한 돌로 쌓아놓지만 그것이 점점 올라가면서는 똑같은 돌을 쌓을 수가 없어요. 점점 작은 돌로 작은 돌로 작은 돌로 해서 꼭지점이 생겨버리잖아요. 그런데 벽돌은 그렇지가 않아요. 벽돌은 아주 규격화되어 있는 것이고 그 벽돌과 벽돌 사이에 접착제, 역청이라는 접착제까지 만들기 때문에 높이의 한계를 상당히 극복할 수 있는 게 벽돌이란 말이죠. 벽돌로 그 어마어마한 높이의 탑을 건설하려고 했다, 건설했다, 건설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추측과 예상이 되는 거예요. 얼마나 많은 노동력이 투입됐을까? 얼마나 많은 노동자들이 거기에 투입됐을까라는 거죠. 우리가 가까운 곳에 롯데타워 있잖아요. 그 롯데타워만 봐도 우리는 생각하잖아요. 우와, 저기에 얼마나 많은 예산이, 얼마나 많은 비용이 그곳에 들었을까? 그리고 얼마나 많은 노동력이 필요했을까? 또 한 가지는요. 높으면 높을수록 위험이 커지잖아요. 롯데타워만 봐도 와, 저기에 저렇게 위험한데 야, 저 공사하기 쉬울까? 괜찮을까? 그렇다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바벨탑 건설 현장, 현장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얼마나 많은 위험적인 사건, 사고들이 이 바벨탑 건설 현장에 있었을까라는 거죠. 어, 우리가 자랑스럽게 여기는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가 있잖아요. 이 경부고속도로 건설에 동참된 인원, 제가 한번 살펴보니까요. 연 인원, 그러니까 일 년에 참여한 인원이 무려 구백만 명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하루에 천 명이 투입됐다고 해요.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장비가요, 백육십오만 대의 장비가 투입이 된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사망자는 공식적 통계가 칠십칠 명이에요. 그래서 이것으로 문제 삼는 기관, 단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현장에 있었던 사람, 그 근접거리에 있었던 사람은 이건 말도 안 된다. 이건 사기다. 수천 명이 죽어나갔다. 그 노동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는 노동자들이 픽픽 쓰러졌다. 게다가 그, 어, 개통 시기를 앞당겼단 말이에요. 경부고속도로가. 그러면서 피곤에 지친 노동자들이 그래도 그곳에서 무언가를 벌어내기 위해서 자신의 노동 한계를 뛰어넘어가면서 그곳에 투입돼서 일을 했단 말이에요. 생각해보면 누군가의 아버지일 테고, 누군가의 사랑하는 아들일 테고, 누군가의 사랑하는 남편 아니겠나 싶어요. 그런 현실들은요, 지금 우리 사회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택배기사들이 과로사로 사망했다는 소식 우리 왕왕 접했고요. 쿠팡 기사들. 우리는 와, 밤늦게 도착했는데 세상에 새벽에 왔어. 기뻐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볼 때마다 안타까워서 이거 주문해야 되나? 이거 해야 되나? 이런 갈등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아마 그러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 당시 바벨탑 현장 어떠했을까? 더했으면 더했지 덜했을 리 만무하다는 거예요. 극심한 노동에 지쳐 죽어가는 사람들 부지기수였을 거라는 거예요. 심지어 그들의 신분은요, 노예였어요. 노예가 죽어가는데 그 노예의 죽음에 대해서 어떤 대우를 하겠어요? 어떤 취급하겠어요? 일하지 않으면 그대로 폭력이 날아왔을 거라고요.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면서 떼약볕이 내리쬐든 비가 오든 비바람이 불든 상관없이 그 노동 현장에서 노동을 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 바벨탑의 이 건설이라는 것은 막강한 힘을 가진 제국이 이 건설을 주도했을 것이고 그 제국은 그냥 제국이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중앙 집권체제, 막강한 힘을 가진 중앙 집권체제의 제국이었을 거라는 거예요. 민주적인 방식 불가능하죠. 서로 의견 나누고 조율하고 그렇게 해서 어때, 언제 탑을 쌓아 올리겠어요. 한 사람의 강력한 통치 방식, 그것도 한 사람의 강력한 명령에 의해서 일사불란하게 복종하며 움직이는 바로 그곳이 바벨탑의 현장이었겠다. 바벨탑 정도를 건설할 제국, 그 정도의 제국이라면 강력한 중앙 집권 통치 방식의 제국이었을 것이고 어마어마한 부를, 어마어마한 경제력을 가지고 있었던 제국이었을 것이고 놀라울 만한 고도의 기술 문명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고 수도 없이 동원해 될 그런 노동 노예들, 그 노동 노예를 확보할 수 있는 막강한 군사력도 가지고 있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게 어디였다고요? 바벨탑의 건설 현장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벨탑 할 때 이 바벨이라는 말이 히브리어 이전에 사용했던 고대 언어라고 하는데 이 바벨이라는 뜻은요, 하늘로 가는 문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신의 문이라는 뜻이에요. 신의 문, 하늘로 가는 문. 그러니까 하늘까지 닿을 수 있게 하는 문이라는 뜻이죠. 그럴싸해 보이고 음, 괜찮은 말 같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이 부분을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고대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이런 사고방식이 있었던 거예요. 땅과 하늘을 어떻게 이어볼까? 이 땅과 하늘을 어떻게 연결해볼까 하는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사고방식 속에 바벨탑은요, 저 하늘까지 가보자. 저 하늘까지 연결해보자.
그 어떤 신의 통제와 그 어떤 신의 개입 없이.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철저히 인간의 힘, 인간의 노력, 인간의 방식, 인간의 방법으로 땅과 하늘을 연결짓자. 저 하늘로 가보자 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 없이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처럼 되겠다. 누가 떠오르세요? 그렇죠. 선악과에 아담과 하와가 떠오르죠. 하나님 없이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욕구. 그래서 성경을 보면은요, 항상 바벨, 바벨론, 바벨탑, 이 용어들은 가장 인간적인 용어, 하나님과 대치되는 용어로 하나님은 그것을 무조건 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보면은 십일 장 사 절에 우리의 이름을 내자 그러잖아요. 우리의 이름. 하나님 없이 하나님처럼 되겠다는 인간의 강력한 욕망이 담겨 있는 것이죠. 그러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그 모든 인간의 욕망을 허사로 만들어 버리세요. 어떻게 해요? 언어를 섞어서 흩어버리심으로. 이것이 바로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창세기가 말하고 싶은 거예요. 창세기가 말하고 싶은 메시지는 뭐냐면 모이려고 안간힘을 쓰는 인간의 힘, 그것이 아니라 흩으시는 하나님의 마음, 흩으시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 그 흩어지는 삶의 중요성을 잘 깨닫고 살아가야 한다. 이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의 머릿속, 우리의 생각에는 모여야지 뭔가 일이 되잖아요. 모여야지 뭔가 사건이 이루어지잖아요. 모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늘 모이는 것에 대해서 집중해요. 모이면 살고 마치 흩어지면 죽는 것처럼 모여야지 힘이 발생하고 모여야지 뭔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 흩어져라. 언어를 섞음으로써 사람들을 흩어지게 했다는 거예요. 참 이런 걸 보면 이 언어라는 것이요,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언어를 통일시키는 것 말이에요. 나라가 나라를 지배하며 뭐부터 하냐면 언어부터, 자기 나라의 말부터 스탑시키고 이 언어를 자기들 나라의 언어로 통일시키잖아요. 어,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 생각하면 저는 겪지 않았지만 일제강점기에 뭐부터? 말부터요. 그리고 누구의 말? 자기들 그 일본의 말을 쓰게 함으로써 이걸로 통제하잖아요.
우리 살아가는 삶을 보면 참 영어 되면 뭐가 되고 영어 안 되면 뭐가 안 되는 이런 사회 문화를 우리는 아주 익숙하게 지금 살아가고 있죠. 어, 몇, 그 작년이었나요? 우리 기생충이 아주 세계를 휩쓸었죠. 우리 봉준호 감독의 그 기생충이 세계를 휩쓸었는데 미국 사람들이 이 기생충을 보면서 이런 얘기를 했대잖아요. 영화가 너무 좋은데 불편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자막 때문에 불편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던, 우리는 영화를 볼 때마다 자막이 되어 있잖아요. 물 건너온 거 무조건 다 자막되어 있죠. 자막으로 영화 보는 거 우리 너무 익숙해요. 그러나 그들은 자기들 말로 아무 문제 없이 영화를 보다가 너무나 유명한 영화, 너무나 좋은 영화, 그 영화 보겠다고 봤더니 자막이 깔리더라는 거예요. 그게 불편했다는 거죠. 어, 이거 제국의 힘 아닌가? 어, 이거 제국의 힘인데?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어의 통일, 그 뒤에 숨어있는 폭력 같은 거 다음 기회에 한번 묵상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암튼 구심점을 만들어서 인간은 뭔가 모이자, 모이자, 힘을 결집시키자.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원심점을 이용해서 흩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자 바벨탑 제국 어떻게 됐어요? 해체되어 버리는 거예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잖아요. 그 어떤 일도 언어가 통하지 않으니까 흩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세상은 원심력으로 살아가야 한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은 원심력으로 살아가야 한다. 이것이 신약 성경에서 말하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야. 너희는 세상의 빛이야. 이 말씀 동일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에 집중해요. 중심에 모아요. 그리고 그 하나를 가지고 획일화시켜서 힘을 만들어요. 그리고 그 힘으로 끌고 나가게 해요. 저는 이런 많은 모습들이 한국 교회 안에 깊이 뿌리 박혀 있지 않나 생각해 보게 돼요. 한국 교회 안에 있는 우리 교회주의, 내 교회주의 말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구심점으로 계속 결성해서 결집하고 힘을 만들고 그거 아니면 아닌 것처럼 자꾸만 요구하고 생각하게 하는, 어쩌, 어쩌면은 더 심하게 세뇌시키는 그런 모습이 바로 이 한국 교회에 뿌리 깊게 박힌 내교회주의 아닌가 싶은 거예요.
내 교회 스타일 강조하잖아요. 내 교회만. 아니, 물론 교회 밖에 이단도 많고 교회 밖에 다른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위험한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부분 충분히 이해됩니다. 일정 부분은요. 그러나 이것이 너무 심각할 정도로 강조되어서 우리 교회 아니면 남의 교회, 다른 교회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우리 교회, 내 교회, 다른 교회, 남의 교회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어, 교회 안에 리더를 세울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교회 안에 리더를 세울 때 우리는 우리 교회 안에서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얼마나 했느냐, 몇 년 했느냐, 이것이 기준이죠. 그 사람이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 교회의 기관 속에 얼마나 봉사했느냐, 몇 년을 봉사했느냐. 그 사람이 우리 교회의 헌금을 얼마나 잘하느냐, 몇 년 동안 잘했느냐. 마음 아파요. 하나님의 메시지를 보면 구심점이 아니라 원심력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당신은 당신의 이웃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습니까? 당신은 당신의 지역사회에서 어떤 기여를 하고 어떤 봉사활동을 했습니까? 이런 것들은 교회의 리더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상태. 이것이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너무 아픈 현실 아닌가? 너무 구심점적인 그런 교회 생활을 계속 강조하고 요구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얘들아, 거기가 중심이 아니야. 너희가 모으려고 하는 중심, 너희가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중심, 내가 생각하는 중심은 거기가 아니야. 그러면서 하나님은 결집할 때마다 해체시키는 거, 모일 때마다 원심력으로 자꾸만 흩어버리시는 바로 그 메시지를 우리가 받게 되는 것이죠. 바벨탑을 이야기를 할 때 대조시키는 본문이 사도행전 이 장이에요. 사도행전 이 장을 보면 오순절에 모여왔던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시고요. 성령께서 말하게 하심을 따라 그 모여왔던 사람들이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해요. 여러분, 여기에서 방언은 외국어예요. 영어, 불어, 뭐 베트남어, 중국어 이런 것처럼 외국어란 말이에요. 자기들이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말을 하기 시작해요. 그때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사방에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오지요. 근데 그때 몰려왔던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그 백이십 명이 서로 외국어로 각각 다르게 말하는 것을 듣고 자기 지역의 말로 다 알아들을 수 있게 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부분을 어떻게 적용을 하냐면, 봐라, 바벨탑에서 흩어졌던 그 언어가 어떻게 되었다고요? 성령의 역사로 언어를 통일시켰다는 거예요. 바벨탑에서, 바벨탑에서 흩으셨던 그 말이 성령의 역사로 사도행전에서는 통일되고 하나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데 성경을 조금만 자세히 보면 그거 틀린 말이에요. 잘못된 해석이에요. 그곳에 모인 백이십 명의 사람들은요, 성령의 임재로 방언, 외국어죠. 그 외국어를 자신들이 사용하던 말과 다른 그 외국어로 사용함으로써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말로 알아들었던 거예요. 언어를 하나로 통일시킨 것이 아니라 각자의 말로 알아들을 수 있는 그 말을 성령의 임재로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서로 다르게 말을 했던 거예요. 누구는 영어로, 누구는 독어로, 누구는 베트남어로, 누구는 중국어로 각 나라 말로 외국어를 했던 거예요. 이것이 각 지역에서 모여든 사람들에게 자기의 익숙한 그 동네 말로 들려졌던 거예요. 여러분, 이건 굉장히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은 말을 같게 하고 발음도 같게 하고 형태도 같게 하고 조직과 그 모습을 다 통일되게 해서 통일시키는 하나님이 아니었다고요. 각자 다른 모양으로 말을 했다고요. 백이십 명이 각자 다른 말로 다른 외국어를 사용했고 거기 몰려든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다른 말을 자기들의 말로 다 알아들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한 것이 무엇인가요? 그 각자 다르게 하신 것으로 무엇을 이루어 가셨죠? 사도행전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큰 구원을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베푸신 큰 구원과 그 사랑과 그 긍휼을 각자 자기들의 말로 알아들을 수 있었던 거지요. 결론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다양성, 우리 삶의 자리의 그 다양함을 통해서 원심적으로 말입니다. 구심점이 아니라, 모으는 구심점이 아니라 원심적으로 하나님을 나타내도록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얼마나 풍성하신 하나님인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얼마나 긍휼이 풍부하신지 그 하나님의 모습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다양한 모습으로 알려주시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잖아요. 저는 이 코로나 시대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심적 삶을 강하게 요청하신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흩어져서 사는 법 말입니다. 너희 흩어져서 잘 살아야 된다. 흩어져서 잘 살아보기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모이기를 힘쓰고 모여야만 되고 모이라고 하고 모이지 않으면 안 되는 그 시절에서 이제 하나님은 이 코로나를 통해서 흩어져서 너희가 어떻게 살래? 흩어져서 잘 살 수 있겠니? 흩어져서 잘 살아야 돼. 그리스도인은 흩어져서 잘 사는 사람이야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시간인 거죠. 아, 그런 차원에서 저는 우리 다 있는 교회와 우리 뜨아의 정체성이 조금씩 발견이 되었어요. 기존과 다른 모양, 다른 생김새잖아요. 저에게도 낯선 시간이고 낯선 형태고요. 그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하나님께서 저에게 뜨아라는 외국어를 주셨구나. 하나님께서 저에게 온라인이라는 외국어를 주셨구나. 그래서 이 외국어가 필요한 것, 이 외국어가 들려져야 하는 곳, 그곳에 하나님께서 들리게 하시겠구나. 이것이 원심적인 삶이겠구나. 이것이 원심적인 목회겠구나. 흩어져서 잘 살아가는 것 말입니다. 사랑하는 뜨아 가족 여러분, 구심적인 삶에서 원심적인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흩어져서 우리가 머문 그 자리에서 어떤 모습으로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원심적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모양대로, 여러분이 가진 스타일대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잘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뜨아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이 과거로 퇴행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코로나 시대에 새롭게 주신 명령을 따라 원심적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우리가 머무는 모든 자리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자리 되게 하여 주시고 또 그 예배가 이웃들과 함께 나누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손과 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이 하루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지체와 삶의 어려움으로 신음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이웃들을 하나님 그 자리에서 건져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심으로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귀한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